야, 이거 오토바이 한번 보세요. 와, 죽입니다, 죽여. 저도 어렸을 때 한폭주족 했었는데 옛날이 그립습니다. 아.
나 다시 돌아갈래.
안녕하세요, 백발중개사입니다. 오늘도 부동산 중개업을 하면서 벌어진 에피소드에 대해서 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이 초보 부동산의 도전 정신과 열정, 그리고 지나친 내 손님 감싸기 때문에 벌어진 일인데요. 제가 잘 아는 건물주님 건물에 일 층에 실평수 한 이십오 평짜리가 공실로 나와서 제가 전속을 받아서 중개를 진행하고 있었는데요. 현수막을 붙이고. 그런데 타 초보 부동산 사모님한테서 전화가 왔어요. 자기 그 커피숍 하실 손님이 있으니까 손님 붙여도 되냐고. 아, 그래서 손님 붙이라고 했죠. 그래서 그 부동산 사모님이 자기 손님을 다 보여주고 제가 그 뭐 내역이나 이런 부분 다 설명해서 전화가 왔어요. 계약을 진행하고 싶다고. 그래서 그 매물이 있는 건물에 그 건물주님 개인 사무실이 있어요. 거기서 다 모여서 이제 계약을 진행하기로 하고 날짜를 정하고 다 만났습니다. 이제 서로 다 모여서 이렇게 다 인사를 하고 만난 자리에서 저는 제가 불러준 그 조건대로 그대로 그냥 계약서만 작성하는 줄 알았더니만, 아, 이 다 모인 자리에서 그쪽 초보 사모님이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. 아, 그 우리 그 건물주님한테, 아, 건물주님 여기 월세 좀 조절해 달라고. 아, 그래서 순간 저는 난감했죠. 다 조절된 상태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니까. 그래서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거기 부동산 사모님이 직접 건물주님한테, 아, 여기 주변보다 평수 대비 시세가 비싼 것 같다. 월세 한 십만 원만 조절해 달라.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중간에 제가 상당히 난감하더라고요. 다 조절된 상태에서 계약하자고 다 모인 상태였는데, 그런데 우리 건물주님이 아, 이렇게 고민하더니만 뭐 십만 원 아니고 오만 원은 조절을 해주더라고요, 월세를. 뭐 그때까지도 그냥 아, 그렇게 넘어가냐 하나 싶었어요. 근데 다음에 또 이 초보 부동산 사모님이 그 공사 기간이 있잖아요, 렌트프리. 그거를 한 십오 일 정도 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제가 건물주님하고 처음에 얘기됐던 거는 한 일주일 얘기가 됐었는데 거기에서 일주일을 더 달라고 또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그 건물주님이 아, 얼굴 안색이 싹 변하더니만 저를 옆으로 불러내더라고요. 그 안 들리는 데서, 아, 김 사장 지금 뭐하는 지금 프레이냐고, 지금 장난치는 거냐고, 나는 계약만 계약하자고 해서 이게 도장만 들고 나와서 도장만 찍은 줄 알았더니만 이 자리에 와서 지금 뭐 이거 다 조절해달라 저거 조절해달라고, 김 사장 이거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고 막 저한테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아, 아닙니다. 다 조절돼서 저도 도장만 찍는 자리인 줄 알았습니다. 아, 저도 지금 중간에서 난감합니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유, 건물주님이 화가 얼마나 많이 나셨는지 그냥, 어이 김 사장, 이 계약 없었던 걸로 해. 그냥 저쪽에 얘기하고 나 저쪽 부동산 그 사모님 얼굴도 보기 싫으니까 그냥 갈 테니까 알아서 마무리해, 딱 그러더라고요. 하, 그래가지고 저도 중간에서 난감하고 일단 가서 얘기를 했죠. 이쪽 건물주님이 아, 도장만 찍는 줄 알고 나왔는데 아, 이것저것 요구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. 아니, 처음부터 이렇게 힘들게 하는 세입자는 막상 들어오면 더 힘들게 한다고 그러면서 이게야 없었던 걸로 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얘기하시고 가셨습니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그렇게 그분들한테 그쪽 부동산하고 그 들어오실 분한테 말씀을 했더니만 하, 그 부동산은 모르겠는데 그 들어오시는 사모님은 아, 아차 싶어 하는 그런 표정이 얼굴에 보이더라고요. 그렇게 하고 헤어졌는데 일주일 후에 그 계약을 하려고 했더니 임차인한테 저한테 전화가 온 겁니다. 어떻게 전화번호를 알아냈는지. 아, 거기 그때 정말 죄송했다고 그냥 그쪽에서 원하는 대로 그냥 진행하고 싶다고 전화가 왔어요. 근데 어떡합니까? 벌써 그거 지나서 삼 일 후에 다른 업종으로 제가 계약을 벌써 해드렸거든요. 그래서 아유, 사모님 죄송하다고 거기 계약이 됐습니다. 아유, 저도 안타깝네요. 아유, 죄송하게 됐네요 하고 그렇게 마무리 지었는데, 이게 간혹 가다 보면 이 초보 부동산님들이 너무 도전정신과 열정 그리고 내 손님 너무 감싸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렇게 계약을 그르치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. 그런데 그렇게 부동산이 직접 건물주한테 다이렉트로 얘기할 게 아니라 손님 보고 손님한테 말을 꺼내라고 얘기를 해놓고 중간에서 이렇게 보조하는 식으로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. 그거를 그냥 직접 건물주한테 막 다이렉트로 붙어버리면 건물주 입장에서는 아, 이게 뭐요, 부동산이 뭐, 뭐 하는 거야, 뭐 이쪽 그 세입자 편만 들고 이런 기분 느낄 수 있어 가지고 상당히 불쾌하는 건물주님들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을 때는 그 들어가는 임차인님 보고 먼저 말을 꺼내라고 사정을 해보라고 하고, 뒤에서 이제 부동산이 중간에 살짝 살짝 그 보조 맞춰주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지, 이렇게 막무가내로 막 무대포로 이렇게 덤비면 진짜 계약 깨지는 사례가 종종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 참고하십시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에피소드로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